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범서읍에 있는 입암다육 캠핑장입니다. 이쪽은 캠핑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. 매니아님들이 이렇게 예쁘게 잘 키우고 계십니다. 캠핑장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. 또 오늘 또 예쁜 아이들 이렇게 많이 차려져 있고요. 꽃들도 있고요. 또 모둠 세트도 있습니다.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내주신 분은 뚱이다육님이시고요. 공일공 육삼팔칠 이구육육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할로윈 철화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여기 생활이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. 활짝 핀 꽃처럼 이렇게 있지요. 또 이쪽은 동글동글하게 얼굴이 이렇게 생활이 다 맺혀 있습니다. 아, 너무 예쁩니다. 약간 덜 핀 꽃처럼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. 사각분 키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이 번 카나리안 바이올렛 철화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생얼이 있고요. 또 이쪽으로 생얼이 쭉 있고 또 이쪽으로는 또 철화가 엮여 있고요. 약간 오렌지 색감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 번 미니벨 금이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두수가 여러 개 되네요. 이쪽에 금기가 좀 더 많고요. 이쪽은 녹금 골고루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인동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 번 블루엘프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. 잎장 끝에 붉은 빛이 살짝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밑에 이렇게 목대 밑에도 자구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많네요. 자, 화분은 노란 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오 번 미니 메이커 금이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요거 색감이 예쁘게 물들었습니다. 잎장 전체에 약간 연두에서 노란 요런 빛으로 가고요. 테두리에 핑크빛 라인 달아주고요. 요거는 사실 화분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지금 내놨다고 합니다. 요거 화분이 가격이 좀 있는 아이라고 하네요. 그 다음 육 번 언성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밑에서부터 잎장이 차곡차곡 이렇게 사 올라갔고요. 위쪽에는 약간 다홍색으로 이렇게 색감 보여주면서 키가 큰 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칠 번 스키넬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전체가 초록빛으로 다 색감이 나 있습니다. 근데 요거 이제 물들면 약간 초록색 진하게 그런 색감으로 끝부분에 또 예쁘게 물들어 나이죠. 요거는 써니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팔 번 아도데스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그래도 완전히 잎을 다 다물지는 않고 살짝은 아직 열려 있는 편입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구 번 집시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두수가 전부 십일 도로 되어 있고요. 약간 분바르고 뽀얀 보랏빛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 번 린들레이 금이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요거는 밥이 많은 편이고요. 녹과 금이 골고루 섞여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화분에 풍성하게 담겨 있습니다. 요거는 건의분이고요.
그 다음 십일 번 러블리 로즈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요거는 전체 칠 도로 되어 있네요. 자, 크기 비슷한 아이들만 요렇게 딱 모아서 키도 딱 알맞게 요렇게 담아놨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온슬로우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요거 전체가 칠 도로 되어 있네요. 큰 얼굴이 여섯 개 있고요. 자, 잎장 뒷면의 색감 보세요. 그리고 틈 사이에 또 자구가 보입니다. 자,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파랑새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이쪽 큰 얼굴 두 개 있고요. 여기 작은 얼굴 있습니다. 뽀얀 분에 가장자리에 핑크빛 살짝 감돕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사 번 에그링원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입니다. 가운데서 이쪽 저쪽으로 목대가 쭉쭉 뻗어 있고요. 가장자리에 살짝 붉은빛 감돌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오 번 입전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이쪽으로 약간 작은 얼굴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가장자리에는 오렌지빛이 감돌고요. 자, 화분은 사각분이고요. 십육 번 웅동자금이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잎장에 녹과 금이 골고루 잘 섞여 있습니다. 그리고 손톱 부분 보세요. 빨갛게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자, 키 큰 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십칠 번 꽃염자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붉은색 다 들어있고요. 자, 초록 잎장에 윤기 반짝반짝 하면서 사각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팔 번 천구지묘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초록 잎장에 가장자리에 이렇게 붉은색 진하도록 자주빛 가까운 그런 붉은색이네요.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십구 번 샹그랑댕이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키 큰 아이가 하나 우뚝 솟아 있고요. 목대 쭉 올라왔습니다. 아래쪽으로 이렇게 사도가 있고요. 잎장 가장자리에 붉은빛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이십 번 할로윈 철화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요건 두수가 참 많지요. 동글동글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꽃이 핀 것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화분도 동그란 부분에 이렇게 담아놨네요. 이십일 번 옵튜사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건 두수가 아주 많습니다. 잎장에 보시면 꼭 안쪽에 물을 많이 머금은 듯이, 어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낮은 부분에 이렇게 가득 담겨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이 번 레드 노블이고요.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. 끝부분에는 다 다홍색으로 물들어 있고요. 자, 화분은 빨간 부분에 이렇게 담아놨네요. 락분 같습니다.
이십삼 번 양진철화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세요. 생얼과 철화가 다 섞여 있고요. 잎장 가장자리에는 또 빨갛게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. 아주 쫌쫌하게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매직잼 골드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작은 얼굴까지 십 도가 넘고요. 녹빛이 아주 맑은 녹빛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거는 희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이십오 번 라울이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목대 쭉 올라가서 얼굴을 이렇게 달아주고요. 아래쪽 잎장은 좀 노랗게 색감도 예쁘지요. 아, 밑에 이렇게 작은 얼굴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이십육 번 황홀한 연꽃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긴 전체 칠 도로 되어 있네요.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조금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잎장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너무 예쁘지요. 자, 빨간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 아르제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십 도로 되어 있고요. ip장 끝에 보시면 손톱 부분에 살짝 까맣게 이렇게 된 부분이 있어서 요거 좀 더 착하게 냈습니다. 화분은 타원 모양의 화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이십팔 번 조이스트로크 금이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잎장의 색감 보세요. 자, 금기 골고루 다 들어있고요. 또 핑크빛 다 머금고 있지요. 자, 화분은 이렇게 깜찍한 아이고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수메미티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아직 꽃이 활짝 피지는 않고요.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요거 금방 또 필 아이들이죠. 꽃 피면 꽃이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삼십 번 벨루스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또 벨루스는 뭐라, 뭐라 해도 꽃이죠. 지금 꽃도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레드베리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밥이 많고요. 윤기 반짝반짝합니다. 초록과 빨강이 섞여 있고요. 좀 더 물들면 새빨갛게 변해가지요. 삼십이 번 러블리 로즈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칠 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키가 비슷하게 되어 있네요. 노란 꽃이 있는 꿈공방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레몬로즈 금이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이렇게 큰 얼굴이 있고요. 아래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. 요것도 꿈공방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요건 이십 도라고 합니다. 뽀얀 분에 가장자리 핑크빛도 조금씩 달고 있고요. 자, 화분에 가득 차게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오 번 러우초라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자, 테두리에는 또 다홍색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색감 예쁘네요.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.
삼십육 번 소인재 금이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색감 참 예쁘네요. 녹, 어, 그 다음에 붉은색 섞여 있고요. 금기도 잘 들어 있습니다. 작은 화분에 가득 차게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사각분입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화이트 미니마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주변에 또 작은 얼굴 여러 개 해서 뽀얀 분도 있고 가장자리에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. 요거 소물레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플로리디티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또 이쪽으로 조금 작은 얼굴 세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끝부분 색감 보세요. 이렇게 예쁘지요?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구 번 수미미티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빨갛게 이렇게 꽃을 다 맺어가지고 이제 꽃 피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메비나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엄청 많지요. 자, 잎장 끝에는 붉은빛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수형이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약간 봉긋하게 예쁜 모습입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티피초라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이쪽으로 생활이 다 들어가 있고요. 또 이쪽으로는 철화가 엮여 있고요. 잎장 끝에는 붉은 빛이 살짝 살짝 보입니다. 자, 화분 가득 담겨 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이 번 축소철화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초록 잎장이 좀 촘하게 다 엮여 있지요. 자, 요거 물들면 뒷면이 빨갛게 변하는 아이죠. 자, 화분은 건의분이고요. 사십삼 번 팅커벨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위쪽으로 한 팔 도 정도가 키가 조금 큰 편이고요. 또 아래쪽에 작은 얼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잎장에는 빨간 깨가 조금씩 뿌려져 있고요. 요거 건의분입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덴트라잼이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많지요. 한 칠 도 정도 될 것 같고요. 자, 요것도 물들면 약간 오렌지색과 다홍색 그런 색감 보여주는 아이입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오 번 라디칸스고요. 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작은 잎장들이 빨갛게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지요. 이 아이는 달굴수록 새빨갛게 변하는 아이고요. 또 지금 꽃은 자리가 이렇게 보이는데 꽃은 또 하얀 꽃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. 요거는 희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핑크 프리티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아주 풍성하네요. 잎장에는 군데군데 핏줄로 이렇게 물들어 있는 부분도 있고요. 자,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칠 번 미니 간도리스 철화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작은 잎장 좀 촘하게 엮여 있습니다. 아, 전체가 아주 새빨갛지요. 자, 이런 화분 모양까지 같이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블루엘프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전체 두수가 한 팔 도가량 될 것 같습니다. 잎장 끝부분에 붉은빛 살짝 들어가 있고요. 요거 달굴수록 너무 예뻐지는 아이죠. 요거 꿈공방 화분입니다.
사십구 번 릴리패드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잎장에 초록, 연두 다 있고요. 그리고 가장자리는 조금 노랗게 변해가고요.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. 두수가 아주 많습니다. 그 다음 오십 번 방울복랑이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잎장 한번 보세요. 너무 많이 달렸습니다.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요. 자, 빼곡하게 잎장을 다 달아주고 키 큰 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우주목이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와, 이 아이 목대가 너무 좋습니다. 자, 아주 목질화 되어 있고요. 잎장 끝에는 붉은빛 살짝 들어갔고요. 초록 잎장이 윤기 반짝반짝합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산딸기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름만큼이나 또 빨갛게 이렇게 색감을 다 보여주고 있네요. 요거는 풀분에 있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천대전송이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쪽으로 두수가 많습니다. 잎장에는 약간 각진 듯한 그런 그림이 보이고요. 속이 담겨 있습니다. 아래쪽으로 이렇게 목대를 살짝 내린 아이도 있고요. 그 다음 오십사 번 아도데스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얼굴이 동글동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. 작은 얼굴, 조금 큰 얼굴 이렇게 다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요거 일, 사 분, 요거는 또 화분 가격이 조금 있는 아이죠. 그 다음 오십오 번 부용철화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철화 엮인 모습 보세요. 쭉 이렇게 가다가 여기 또 생얼도 달아주고요. 지금 물이 조금 빠졌는데 요거 물들면 가장자리가 새빨개집니다. 요거는 또 공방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멕시코 폴덴시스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양쪽으로 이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잎장 끝부분이 진하게 어두운 붉은색으로 이렇게 색감 다 들어있고요. 자, 화분은 건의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칠 번 리틀잼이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. 화분에 사각분에 가득 차도록 담겨 있고요. 요것도 물 아직은 조금 덜 들어서 그런데 요거 물 들면 참 예쁜 아이죠. 요거 꿈공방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레드클라우스 철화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이쪽부터 보세요. 좀 촘하게 엮여가고 있습니다. 잎장 뒷면이 좀 더 붉은 빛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구 번 방울복랑 금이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옛날 생각하면 진짜 착해졌습니다. 자, 보세요. 잎장도 이렇게 통통하고 예쁘고요. 요게 화분이 만원짜리인데 요거 그러면 식물이 만 천 원이란 거지요. 자, 옛날 생각하면 참 진짜로 너무 착해졌습니다. 색감 참 예쁘고요. 그 다음 육십 번 라울금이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쪽부터 목대 따라서 작은 얼굴 좀 좀 하고요. 또 큰 얼굴 여기 녹금 잘 섞여 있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
그 다음 육십일 번 루돌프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잎장 뒤쪽이 붉은색이 좀 더 많고요. 잎장을 좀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육십이 번 다크오팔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는 종이컵하고 보시고요. 자, 잎장 끝부분이 아주 새까맣습니다. 뽀얀 분도 바르고 있고요. 잎장은 조금 넓게 생겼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요거는 인동분이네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메비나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한 팔 두 정도 되겠습니다. 가장자리에 또 붉은색으로 색감 다 들어있고요. 자, 요거는 또 도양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육십사 번 크라시안 라이언 철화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작은 잎장 보세요. 쫌쫌하게 다 엮여 있습니다. 요쪽 생울도 하나 보이고요. 그 다음 육십오 번 원종방울복랑금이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색감 한번 보세요. 요렇게 예쁘게 녹금 잘 섞여 있습니다. 요거는 빨간 깜찍한 화분에 요렇게 두 개 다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육 번, 자, 요거는 사 종 모둠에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전부 똑같은 사각분, 색깔은 다르고요. 요런 분에 담아놨고요. 자, 화제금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까라솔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멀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또 수미미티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거 이만 오천 원이면 가격 너무 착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사 종 모둠 세트에 삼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블루엘프가 들어가 있고요. 두수도 여러 개 됩니다. 그 다음에 라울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리틀잼이 들어가 있고요. 또 블루미니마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는 또 보시면 화분이 전부 다 앞에 이렇게 꽃장식이 되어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. 자, 요렇게 사 종 모여서 요거 육십칠 번 삼만 칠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보겠습니다. 오 종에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것도 가격 너무 좋네요. 자, 팔천대 철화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색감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누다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크림티가 들어가 있고요. 희성미인이 예쁘게 이렇게 꽃 피우고 있습니다. 하얀 꽃을 꽃잎 다섯 장짜리 해가지고 이렇게 하얀 꽃을 피우고 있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올리비아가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색감이 제법 잘 들었습니다. 자, 요거 오 종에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